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 사례 이십오 번째 난청 상이등급 심사 결과에 대해서 어, 여러분께 사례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어, 이 사례는 우리가 어, 난청으로서의 이 등급을 받기가 상당히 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검사 자체가 좀 까다롭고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데, 어, 이분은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어, 육 급 이 항 이일공오 호로 어, 상위 등급을 받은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어, 이분이 신청 구분은 공상군경을 받았습니다. 아, 공상을 받았고요. 아, 그 다음에 요건, 어, 인정 상이처는 양측 소음성 난청 및 이명. 어, 원래 이명은 난청 환자들에게 다 거의 이 동반하는 질병이죠. 자, 그런데 오늘은, 어, 이제 보훈병원에 이분이 이제 공상을 인정을 받고, 어, 보훈처로부터, 어, 지방청으로부터 통보가 옵니다. 어, 귀하는, 어, 소음성 난청, 그러니까, 어, 난청에 대한 신, 저, 공상 심사를 했는데 공상으로, 어, 해당되었으니 앞으로, 어, 신체검사, 아, 통지가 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어, 통지가 오면 신체검사를 받으십시오 라는, 어, 통지를 받게 되죠. 자, 그러면 이 통지를 받은, 어, A라는 사람은, 어, 이제 국가유공자가, 아, 마치 국가유공자가 된 것처럼 약간 흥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다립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좀 유의할 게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공상을 받고, 어, 상위 등급을 이제 기다리면서, 어, 그냥 무의미하게 그 상위 등급 가서, 어, 보훈처, 보훈병원에 가서, 어, 신청서를 받으면 되지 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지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 좀 꼼꼼하게 살펴서, 어, 준비를 하시는 분은, 어, 이렇게 전문가들이나 이런 데다 꼭 상의를 합니다. 어, 제가 이런 그, 어, 공상 등급을 받고 앞으로 지금 신체검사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 어떻게 좀 준비할 사항이 없습니까? 그냥 기다렸다 가서 받으면 됩니까? 라고, 어, 질문을 하신 분도, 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어, 사전에 철저히 준비를, 준비성이 있는 분들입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어, 보훈병원에서 신체검사를 할 때는 그 보훈병원장이 지정한 해당 과목 전문의가 신체검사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A란 사람이 이제 신체검사 통보를 받고, 보통 월말에 합니다. 이십오 일부터 삼십 일 사이에 어, 신체검사 통보를 받고, 어, 기다리다 날짜가 다가오니까, 어, 이제 가서, 에, 신체검사를 받은 것이 아니고, 통지를 받자마자 여기저기, 에, 전문가의 의견도 들어보고, 어, 이렇게 상담을 받아서, 어, 종합병원, 이거 상급병원이죠. 어, 상급병원 또 종합병원이라고 합니다. 어, 거기에서, 어, 이 이명 양측 소음성 난청에 대한, 예, 검사를 한번 받아봅니다. 미리서 미리서 신검을 한번 받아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지금 소개된 사람은, 어, 세브란스에서, 어, 이 미리서 보훈병원에서 신체검사 받을 과목을, 어, 세브란스 가서 한번 사전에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에, 그래서 그분을 거기서, 어, 이비인후과에서 받고, 어, 검사 결과지와, 어, 그 의사 소견서를 들고 이제 신체검사 날짜에 가서, 어, 신검의가 혹시 제출할 서류나, 아, 제출할 다른 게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네, 여기 있습니다 하면서 내놓으니까 이제 그분이 받고 알았습니다 하고, 어, 한참, 예, 그 내용을 보더니, 어, 돌아가십시오 합니다. 몇 가지 간단하게 묻고, 어, 이제 신체 검사를, 어, 그러니까 이 네발간, 예? 검사, 난청 검사를 하지 않고, 어, 그냥 종결을 시킵니다. 자, 그거는, 예, 보훈병원장이 임명한, 예, 이비인후과 전문의는, 어, 자기가 그 신체 검사를 할 때, 어, 거기서 굳이 보훈병원에서 꼭 해야 된다, 어, 그런, 어, 규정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급기관에서, 어, 검사를, 적절한 검사를 받아와서 제출하면 그 내용을 보고, 어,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이 되면 하지 않고 그 검사 기록을 보고 자기가 소견을 합니다. 아, 이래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이렇고 이렇습니다 라고 해서 소견서를 첨부해서 보훈심사위원회로, 어, 보고하게 되죠. 자, 그러면 보훈심사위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왜 신체검사를 하지 않고, 어, 왜 거기서, 어, 이전에 한 보훈병원에서 하라 했지 누가, 어, 왜 외부 병원에서 한 것을 갖고 보고하라고 했느냐라고 묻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저, 전문의한테, 예, 그 재량이 맡깁니다. 왜냐하면 그리고 그때 신체검사 할 때는 한 명 한 명이 간 게 아니라, 어, 여러 명을 이미 통보를 해놨기 때문에, 어, 이제 오는 순서대로 하게 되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기다리고, 어, 기다려서 하기 때문에 어, 만약에 사람이 좀 많이 예, 배정이 됐으면 그 어, 전문의도 어, 마음이 좀 인간이기 때문에 조금 바빠집니다. 그리고 이거 보니까 제출한 내용을 보니까 어, 상급 병원, 그러니까 세브란스나 이 정도 보니까 어, 시설도 아니면은 어, 검사도 철저히 했으리라고 생각되고, 또 내용을 보니까 그렇게 느껴져서 거기에다 자기가 의견만 달아서 보낸 거죠. 자, 그래서 어, 이제 그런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결국은 어, 이제 보훈심사위원회에서 심사를 했는데, 에, 네발간 뇌간 유발 반응 검사를 했습니다. 아, 한 내용을 보고 어, 보훈심사위원회에서는 그 결과가 우측귀가 오십 데시벨, 그리고 좌측귀가 육십 데시벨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보니 에, 등급에 해당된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관계법령 국가유공자법 시행령 제사 조, 자, 제십사 조 상위 등급 구분표 어, 별표 삼입니다. 어, 거기에 근거해서 어, 등급을 이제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훈심사, 어, 어, 보훈청의 상위 등급 심사위원회에서 그 내용을 살펴보고 어, 이 보훈병원의 의사의 소견을 보고 어, 여기서 등급을 결정하게 되는데요. 어, 이제 종합 판단을 하게 됩니다. 어, 이분이 이, 비록 어, 보훈병원에서 신체검사를 하지 않고 외부에서 받아왔다 하더라도 어, 그거를 상위 등급 심사위원회에서는 어, 그걸 탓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그 보훈병원에서 지정받은 전문의가 재량이, 재량에 따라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이 그 외부에서 받아온 그 기록을 인정을 해서 이분은 어, 국가유공자법 시행령 제십사 조 상위등급 구분표 별표 삼에 규정한 대로 어, 육급 이항 이일공오 호로 해당된다고 결정하면서 어, 국가유공자로 의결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여러분께, 이 방송을 시청한 여러분께 한 가지만 당부를 드립니다. 어, 이분처럼, 이분처럼 제가 이 사례를 택한 이유도 이분처럼 어, 미리서 준비를 철저히 하라는 것입니다.
많은 상위 등급을 받는 사람이 있는데 왜 제가 이, 이 사례를 택했냐면 바로 어, 준비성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어, 신체검사를 받으러 오라고 미리 통지를 받으면 약 한 달 내지 한 달 반 정도, 길게는 두 달까지 시간이 있습니다. 자, 그 시간에 예, 그냥 지나치지 말고 어, 자기가 다녔던 병원이 있다면, 아니면은 어, 이제 좀 상급 병원, 종합병원에 가서 어, 자기 그 신체의 상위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한번 판단을 받아보라는 것입니다. 판단을, 어, 검사를 받아보고 어, 거기에 의사의 소견서와 검사 기록을 들고 보훈 신, 자, 어, 보훈병원에서 신체검사하는 신검에게, 신검이가 어, 무슨 제출할 게 있습니까? 라고 물으면 네 하고 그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마 이런 것을 잘 모르고 간과하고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어, 누가 전문의, 아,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지 않으면 이런 사항을 잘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제가 알려드린 것은 어, 상위 등급을 신체 검사를 앞에 놓고 기다리는 사람들의 에, 좋은 안내자가 되고 싶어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물론 단, 어, 물론 상급 병원에서 어, 꼭 받아서 더 유리하다라고 어, 그렇게 섣불리 속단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기 자신의 상위 정도에 따라서 어, 정확히 예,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지, 자기 상위보다 더 종합병원에서 어, 검사를 받는다고 해서 자기 상위보다 더 어, 유리하게 나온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 사전 준비를 할 때 자기에게는 마이너스 요인보다는 플러스 요인이, 만약에 만약에 어 이제 검사를 만약에 그 어 제출해 놓고 어 보통 어 보훈병원의 신체검사 의사들은 상급 병원에서 어 받아온 내용을 활용을 할 경우가 많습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 그 검사 기록을 보고 자기가 볼 때, 아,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에, 만약에 어, 신체 검사 이제 언제 에, 받으러 오라고 통지를 받고 기다리신 분은 어, 제 이 강의를 시청하신 분들은 어, 속히 지체하지 말고 어, 상급 병원에 가서 미리서 신체 검사를 한번 받아보는 것도 괜찮다. 어떻게 보면 상당히 유익하게 자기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그래서 결국 이분은 어 아까 상위 등급 구분표 별표 사, 어, 별표 삼에 따라서 어, 국가유공자 육 급 이 항 이일공오로 해당하는 것으로 국가유공자로 의결함, 이렇게 해서 어, 육 급 이 항 등급을 받은 사례입니다. 어, 지금 보통 보면은요, 어, 양측 소음성 난청이나 이명을 갖고 어, 등급이 에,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검사를 확실하게 정확히 받아서 어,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 내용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혹시라도 어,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시지 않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종까지 이렇게 눌러주시면 어, 제가 어, 도움을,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더 유익한 정보로 어, 여러분께 예, 안내, 소개하기 위해서는 어, 저에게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다음 시간에 어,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